가정법은 이 지텔프 문법에서 비중이 굉장히 커요. 출제되는 비중이 굉장히 크고, 그 다음에 구십구 페이지에 넣어드린 이 공식만 암기를 하시면 누구나 다 점수를 낼 수가 있는데 괜히 해석으로 접근을 하잖아요. 정답을 고를 수가 없는 유형의 문제예요. 그래서 무조건 암기해서 암기한 공식대로만 문제를 풀어야지 점수를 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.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하실 부분을 먼저 한번 훑어보면 일 번의 가정법 현재라고 드렸고, 그 다음에 이 번의 가정법 과거라고 드렸죠. 그 다음에 삼 번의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드렸는데 사실은 가정법 미래라는 것도 있거든요. 근데 가정법 미래는 시험에 출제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제가 아예 넣어드리지 않았고, 이 가정법 현재도 예전에는 좀 나오긴 했지만 요새는 출제 비중이 거의 없어요. 많이 떨어져요. 가정법이라는 건 예문을 보면 모두 다 공통적으로 if가 들어가 있어요. if가 들어가 있구나. 그러면 이게 가정법 문제 유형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자, 가정법을 방금 시제로 나눴잖아요. 가정법 현재, 가정법 과거, 가정법 과거 완료. 왜 가정법의 시제라는 건 if 뒤에 나오는 동사의 시제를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가정법 문제는 우리에게 뭘 물어보냐면 지금 얘기한 것처럼 if에 현재 시제의 동사가 있어. 그러면 if가 들어있지 않은 이 연결된 문장을 우리가 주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 절의 개념도 접속사에서 좀 더 자세히 배울 거니까 그냥 아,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또 이 안에 제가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해드린 can, will, may, shall, must를 한꺼번에 조동사라고 부르거든요. 조동사도 저희 교재에 챕터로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조동사 파트에서 조동사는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 거니까 아, 이렇게 생긴 애들이 조동사구나 라는 것만 아시면 돼. 그래서 시험 문제는 if가 있으면 이 현재 시제의 동사랑 주절에 있는 이 조동사들이 서로 맞게 연결되는지 이거를 물어보는 게 가정법 출제 포인트예요.